안녕하세요, 촤입니다. 자, 오늘은 천장관절, 특히 이렇게 보면 골반을, 자, 이쪽이 지금 제가 잡는 쪽이 왼쪽이고요. 자, 이렇게 골반뼈, 힙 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코끼리 날개뼈처럼 생긴 부분이랑 이 삼각형의 천골, 꼬리뼈 부분이랑 만나는 이 지점을 천장관절이라고 하는데요. 이 천장관절이 과하게 압박을 받거나 뒤틀리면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뭐 출산 전이나 후에 이 부분이 굉장히 뭔가가 느슨해져 있거나 과하게 압박을 받았을 때, 화장실에 예를 들어서 오래 앉아 있었을 때 불편하거나 이렇게 옆에서 누워있을 때 관절이 눌릴 때 불편하다고 많이 통증을 호소하십니다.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운동을 세 가지 단계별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제일 쉬운 고관절 엉덩이 근육, 고관절 주변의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옆으로 누워주시고, 카메라를 제가 조금 더, 자, 이렇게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자, 지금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쪽이 이쪽입니다. 지금 오른쪽이고요. 자, 오른쪽 천장관절을 위한 둔부 근육을 활성화할 건데요. 자, 이때 한쪽 다리는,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펴주시고, 아래쪽 허리에 과도한 회전이라든지 옆으로 밴딩을 없애기 위해서 아래다가 수건을 말아서 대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동측 손은 몸이 회전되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고 어깨랑 골반은 나란한 상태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고관절을 이용해서 먼저 가볍게 들어서 네, 쫙 펴져 있는 다리 뒤에다가 발을 대주시면 됩니다. 뒤에다 발을 대주시고 골반은 살짝 후 하면서 후방경사. 그래서 앞쪽 옆쪽에 있는 이 옆에 있는 복사근을 살짝 활성화해 놓고 그 상태에서 무릎을 천장 쪽으로 올리셔서 엉덩이 바깥쪽에 있는 근육을 활성화해 놓은 상태에서 다시 또 천천히 부드럽게 무릎을 다시 아래쪽을 향하면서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아주 부드럽게요. 그래서 고관절이 안으로 회전됐다가 바깥쪽으로 다시 회전되는 거를 반복하시는 겁니다. 그렇지만 내가 동, 범위를 너무 크게 가져갔을 때 통증이 있을 때는 이런 블록을 놔서 범위를 조금 줄여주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속도도 줄여주시고, 그다음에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또 올리시고, 다시 또 내리시고. 자, 가볍게 올려주시고, 자, 올렸을 때 엉덩이 바깥쪽 근육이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올 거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무릎이 벽 쪽을 향한 상태, 천장을 향한 상태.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내가 이렇게 쥐고 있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 있고요. 천천히 무릎을 내리면서 엉덩이 바깥쪽에 있는 그런 수축력들이 천천히 풀어진다.
브레이크를 잡고 다시 또 악셀을 밟으면서 천천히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위로 쭉, 그 다음에 무릎이 바로 아래쪽 대퇴부 앞쪽을 향하게 두시고 터치, 그 다음에 다시 무릎이 천장을 향한 상태에서 발이 아래쪽 반대쪽에 있는 대퇴부 바로 무릎 뒤쪽에 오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힘드시죠? 네. 자, 이렇게 열두 개 일 세트, 어, 삼에서 사 세트까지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연속으로 한 삼십 개 정도를 천천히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고관절 주변에 그 골반 주변의 근육들, 복부 근육들을 충분히 많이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가 블록을 이용해서 문제가 되는 쪽 아래에다가 요가 블록을 대주시면 돼요. 그래서 발은 고정을 해주시고, 그러면 요가 블록이 있는 쪽 골반이 상대적으로 위로 올라오겠죠? 높이가 높겠죠? 자, 이 상태에서 반대쪽 무릎을 이 요가 블록 있는 무릎 높이까지 살짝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올렸다가 다시 또 내렸다가, 네, 다시 또 올리게 되면 이쪽에 둔부 쪽에 자연스럽게 근육이 활성화되고, 그거를 천천히 풀면서 다시 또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엉덩이 이쪽 후면 부분이 또 늘어나게 되겠죠. 늘어나는 것도 확 늘어나는 게 아니고 천천히 네, 근육이 수축됐다가 내 골반이 회전되는 거를 제어하면서 놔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이 천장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내 자연스럽게 제어가 되면서 움직임이 형성되겠죠. 네, 그리고 엉덩이 후면도 늘어나고 풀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려주시고, 그래서 이쪽 엉덩이 후면이랑 바깥쪽 부분이 내 골반을, 골반 움직임을 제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운동력이 생기면 한쪽을 무릎을 들고 계시고, 이쪽은 그냥 자연스럽게 잡은 상태가 되고요. 한쪽 무릎을 펴보실까요? 반대쪽을. 반대쪽을 펴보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천천히 오시고 다시 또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골반이 너무 회전이 걸리지 않을 만큼만 살짝 엉덩이를 잡아놓고 다시 뒤로 오셨다가 다시 또 제자리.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 다시 제자리 오고, 자, 서로 레벨 똑같이 맞춰졌다가 천천히 다시 내려주시면 됩니다. 내리면 한쪽이 다시 또 올라오면서 한쪽이 늘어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열두 개 일 세트, 삼에서 사 세트 해주시면 되고, 연속으로 삼십 개를 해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다시 또 천천히 한쪽, 한쪽은 잡고 있고 한쪽 무릎은 떠 있는 상태에서 발끝을 대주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다시 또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저희가 밴드를 이용해서 자, 발은 본인 골반 아래, 고관절 아래다가 둔다 생각하시고요. 약간의 런지 자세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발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주시고 이쪽 발을 저쪽으로 보내주시고, 그래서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하게 해놓으시고 양쪽 다 너무 과하게 근육을 쓰지 마시고 살짝, 네. 그래서 이쪽 지금 문제가 되는 발 그쪽을 뒤로 놓고 벽을 살짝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힌지 접었다가 살짝 일어나 주시고 약간 무게중심을 발등에다가 둔다고 생각하시고요. 다시 또 힌지 뒤로 가지 마시고 살짝 유지 이렇게. 그래서 살짝 힌지 동작을 해주신 다음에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해 놓으시고 이 상태에서 몸통을 한 손을 뻗으면서 가볍게 회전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 줄여주시고 그다음 다시 또 천천히 다시 또 제자리 하면서 반대쪽으로 돌아와 주시고 그다음 다시 또 이쪽으로 줄여주시고 다시 또 천천히 다시 또 천천히 일어나기. 그래서 양쪽 다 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왼쪽이 아프건 오른쪽이 아프건 양쪽 다 이렇게 밸런스를 잡으면서 엉덩이 둔부 근육들이 그리고 코어 근육들이 자연스럽게 써지게 계속 내 고관절과 골반을 계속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손을 뻗으면서 한쪽으로 회전 주시고 힌지 동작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구부리시고, 자, 발은 정확하게 삼 점 압을 일정하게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네, 한쪽으로 회전을 주시는데, 자, 무릎은 계속 두 번째 발가락을 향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대로 천천히 회전, 그 다음에 다시 또 반대로 천천히 회전, 그 다음에 힌지, 가운데로 와서 힌지 올라오시고 천천히. 그래서 일어나실 때 주의해야 될 게 무릎을 과하게 피거나 허리를 피지 말고서 유지해 주시고, 서서 하는 동작들은 통증이 어느 정도 내가 제어가 된 상태에서 서서 이런 액티비티 활동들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방면으로 저희가 어, 몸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예측 불허한 상황에다 놓고 어느 상황에서든지 내 고관절, 골반이 이제 내 몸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 가지 또 이제 역동적인 동작 하나를 어, 소개하자면, 일단 불편한 쪽이 이제 오른쪽이라면 불편한 쪽을 발을 앞쪽으로 대놓고 하는 동작인데, 자, 폼 롤러를 대놓는 겁니다. 그래서 폼 롤러를 내가 무릎으로 살짝 대놓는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냐면, 내가 이 측면에 있는 그런 근육들이나 그런 조직들을 많이 내가 활성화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살짝 눌러놓고 발을 안정감 있게 삼 점 앞, 첫 번째 중족골, 다섯 번째 중족골, 그 다음에 뒤꿈치 중앙 압력을 똑같이 만들어 놓으시고요. 체중이 앞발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 대 이 정도로 두시고, 그렇게 되면 내가 척추가 가운데로 향하기 쉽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가 회전을 주면서 천천히 아래로 내려왔다가 계속 무릎으로 눌러주시고 다시 또 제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서 다시 또 반대쪽으로 돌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천천히 내려가 주시고 그 다음 다시 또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굳이 호흡을 하자고 하면 내가 후 뱉으면서 가볍게 내려오시고 들어 마시면서 다시 또 뱉으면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때 무릎, 발 계속 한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네, 앞쪽을 향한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몸통과 골반이 회전이 되는데 몸통이 내 움직임을 리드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내 측면에 있는 근육들이, 앞쪽에 있는 뭐 근육들도 많이 써질 거고요. 근육들이 내 그 골반과 고관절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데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